아트앤가이드에서 소개할 작품은 지난 1월 5일 우리 곁을 떠난 물방울 작가 김창열 화백의 물방울 작품입니다. 김창열 화백은 물방울을 주제로 존재의 본질을 탐구한 한국 현대미술의 거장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프랑스 마구간에서 목격한 물방울의 아름다움에 빠져 평생을 물방울 작품을 그리는 데 힘썼습니다. 김창열 화백에게 물방울의 의미는 햇빛에 비친 물방울을 통해 자신이 겪은 전쟁의 상실감과 아픔을 치료하는 작업이기도 했습니다. 6.25 전쟁에 참전한 작가는 전쟁이 남긴 크나큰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물방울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물방울은 실제보다 더 실제 같은 하이퍼리얼리즘에 가까운 표현 기법이 더해져 1972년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살롱드메에서 처음 등장합니다. 이후 1973년에 열린 프랑스에서의 첫 개인전을 통해 화단에 본격적으로 선보이게 되며 김창열 화백은 물방울 작가라는 별명이 생기게 되었죠. 이 작품은 김창열 화백을 대표하는 물방울 시리즈 작품인데요. 실제 물방울보다 더 아름답고 반짝이게 그려내 글로벌 미술시장을 깜짝 놀라게 한 주역이기도 하죠. 이 작품은 실제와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사실적인 물방울이 캔버스에 가득 채우고 있는데요. 작품의 밀도가 돋보여 수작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린넨 위의 물방울들이 흘러내기 직전의 순간을 담아 율동감과 긴장감이 느껴지기도 하죠. 존재의 본질을 탐구하고 시대의 아픔을 치유한 김창열 화백의 물방울 작품. 여러분은 영롱하게 빛나고 있는 물방울에서 어떤 것이 느껴지시나요?